구월 십일일 신규 테마극장 확률 추정 선악의 퍼센테이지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번 신규 테마극장 보너스 사도는 뮤트, 이드, 리스티, 엘레나, 마리, 이프리트, 마에스트로 이오, 가비아, 타이다, 시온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나오는 뮤트의 한정 가구 상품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번 테마극장에 뮤트의 사건 일지도 나온다고 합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사건들, 그 뒤에 뮤트가 있었다. 뮤트의 사건 일지를 통해 그동안 뮤트가 해온 계략들을 확인해 보자고 하네요. 이번에 나오는 신규 사도 뮤트, 배후에 숨은 전략가라고 하네요. 종족은 엘프, 순수, 서포트, 마법, 후열이라고 하네요. 좋아하는 것은 규칙과 학습, 다크덱 관찰이라고 하네요. 다크덱 얘가 만들었나? 뮤트의 스킬 안내. 일반 공격은 와이어 함정을 작동시켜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강화 공격은 일정 시간마다 자신을 제외한 남은 에스피 비율이 일정 비율 미만인 무작위 아군 사도의 에스피를 전부 회복시킨다고 하네요. 조건에 맞는 대상이 없으며 자신의 에스피를 회복한다고 합니다. 저학년 스킬 Web Trapping. 최대 에이치피가 가장 높은 적에게 홀로그램 포위를 건다고 합니다. 적이 한 명 남은 경우 홀로그램 포위 피해가 증가한다고 하고, 홀로그램 포위는 일정 횟수까지 중첩될 수 있으며 자신이 전투 불능 시 해제된다고 합니다. 홀로그램 포위, 매초 마법 피해를 입히며 일정 시간마다 대상이 기본 공격을 실행하며 추가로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고학년 스킬, 기초적인 해킹. 최대 에이치피가 높은 적을 해킹해 받은 스킬 피해량을 증가시키고 침묵을 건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초 모든 아군의 에스피를 회복시킨다고 합니다. 이번에 나오는 스펙타클 카드 뽑기. 새로운 카드 블랑세의 유리 파랑새가 나온다고 합니다. 블랑세의 애착 아티팩트라고 합니다. 애착 아티팩트 스킬, 흩날리는 파랑새. 지정된 사거리 내 가장 먼 적에게 추적하는 싱크로즈를 세 번 날려 푸른 장미 표식을 남기고 마지막 타격에 범위 확장 치명타를 입히고 범위 침묵을 건다고 합니다. 표식은 최대 십 회 중첩되며 마지막 타격 시 폭발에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중첩된 표식 수에 따라 폭발 피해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 엘레나. 정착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나? 요정왕국의 수뇌부와 내 가이드라인대로 계약은 체결했겠지?
아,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 그냥 대충대충 사탕 몇 개만 쥐어주면 뭐든지 도장 찍는다니까. <laughs>
역시 사전에 염탐한 정보대로군.
이런 추세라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도 꿈은 아니겠어, 뮤트. 아, 미안. 실수로 소리를 꺼버렸다.
엘레나? 이제는 숨기지도 않고 놀고 먹고 있는 거냐?
아, 지금 도시 관리하느라 골치 아픈 거 안 보여?
여론이나 분위기는 내가 다 조작하고 있잖아. 너는 그냥 귀환장치나 개발하면.
뮤트, 뮤트, 뮤트! 아, 귀찮아 진짜. 내가 기 좀 살려줬더니 이제 기어오르려고 하네.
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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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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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트. <laughs>
아, 그래, 엘레나. 이젠 내 말을 아예 듣지도 않겠다. 내 가이드라인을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지. 내 이름이 왜 뮤트인지 똑똑히 가르쳐주겠어. 이 세상을 불태워서 그 뜨거움을 견딜 수도 없게 만들어주마. 어디로도 떠나지 않는 이 세상과 함께 재가 되어버리라고!